실리콘웍스입니다. 실리콘웍스는 LG전자의 유일한 반도체 관련 기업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국내 1위의 팹리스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를 한번 보신다면 현재 2019년에 1871억, 그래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이 747억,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679억. 그래서 현재 미중 간의 무역 분쟁으로 이런 OLED 쪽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면 계속해서 LG그룹의 시너지가 나을 것 같고요. 이런 실리콘웍스의 눈부신 활약은 LG 디스플레이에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신제품이라든지 OLED 출하 쪽에 영향이 기여되고 있는데요. LG디스플레이 북미 고객사 공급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쓰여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LG의 팹리스 업체, 정부가 최근에 또 이런 팹리스 업체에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팹리스 업체 설계죠. 반도체를 설계할 수 있는 이런 쪽만 되더라도 지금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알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반도체 설계 쪽에 노하우가 있더라도 이런 이익 구조의 마진은 굉장히 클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LG그룹의 LG의 최대 주주로 되어 있는 실리콘웍스는 제가 과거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요. 현재 관점에서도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더군다나 정부가 팹리스 업체들을 지원하겠다라고 한 만큼 현재의 주가의 위치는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 상반기 초에 제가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의 위치는 정배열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런 정배열에서 돌파할 수 있는 건 일본의 소재 쪽만 얘기하더라도 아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반도체 설계를 완벽하게 해서 글로벌에 유일하게 실리콘웍스가 이런 반도체 팹리스 업체 중에서는 50위 안에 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에서 실리콘 그룹이 지원을 하게 된다면 외형 성장이 빠르게 우상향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LG그룹이 실리콘웍스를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되면 현재 목표가 52,000원을 직전 고점, 일단 직전 고점 근처까지 가보자 라는 생각이고요. 하반기 갈수록 이런 팹리스 업체의 독보적인 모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LG그룹의 매출이 있는 만큼 시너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41,000원을 이탈할 때 이탈을 잡아드리고 목표가는 직전 고점 52,000원을 잡아드리면서 1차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